첫 소식입니다. 마포구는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인파 밀집 지역을 수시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능일과 카타르 월드컵 기간 점검이 그중 하나였는데요. 이번엔 성탄절과 연말을 맞이해 홍대 일대를 특별 점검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이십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실시됩니다. 항상 그랬듯이 안전이 보장된 마포를 기대하겠습니다. 마포구가 성탄절과 연말을 맞아 인파가 몰릴 홍대 일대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먼저 지난 성탄절에 앞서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특별 점검을 실시했으며 열여섯 개 동주민들로 구성된 자율방범대원 및 명예관광보안관, 관계자 등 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먼저 지역을 돌아다니며 인파 혼잡도와 보행 장애물 등을 살폈습니다. 특히 골목길과 비탈길 등 군중이 밀집할 경우 위험한 곳에 대해서 점검과 질서유지 캠페인을 집중 실시했습니다. 구는 또한 인파 밀집 예상 지역에 대한 CCTV 집중 관제 체계를 마련하고 유관기관의 신속한 상황 전파 등을 통한 체계적인 공동 대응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지난 이십삼 일부터 실시됐으며 오는 삼십일 일까지 인파가 가장 몰릴 저녁 시간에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